쭈아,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랜만에 근황 전해드립니다. 제가 이제 졸업을 하니까 이게 아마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근황 플러스 그냥 뭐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런 거 보여드리고 이제 마지막 영상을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. 앞으로 이제 저희 후배들이 영상 올리는 것도 많이 봐주시고요. 이제 2월 9일 날 저희 학교 졸업식 영상이 올라가는데 그게 제 편집을 좀 많이 공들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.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, 저를 이제 다들 좀 백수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뭐 맨날 유튜브 영상 찍으니까. 저는 이제 괜찮은 기업에 갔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이제 앞으로는 영상 미리 찍어둔 게 2개 있기 때문에 저희가 나오는 영상이 총 3개가 올라갈 거예요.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인사하겠습니다. 그동안 봐주셔서 감사했습니다.